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단양을 가기 위해서 조치원역에 나와 있고요. 단양은 이전에 영상과는 좀 다르게 되게 이색적인 즐길거리를 많이 영상에 포함시킬 거고, 제 단양 편을 지켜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볼거리가 아주 아주 많을 겁니다. 예. 그러면은 저는 단양으로 가겠습니다. 단양으로 레고 레고. 예, 저는 지금 조치원역에서 단양역으로 도착했고요. 소요시간은 한 2시간 4분 정도, 예, 소요가 됐네요. 일단은 단양에 왔으니까 단양에 제일 유명한 게 뭔지 아시죠? 예. 단양 팔경을 일단 찍을 거고 영상으로, 그 다음에 그 이후에도 뭐 이제 촬영하고 싶은 게 미리 사전에 예약했던 곳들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바쁘게 돌아다녀야 될 것 같고, 오늘 당일치기 하루가 되게 굉장히 타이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사전에 보니까 여기가 대중교통 같은 게 잘 안 돼 있고, 좀 이따 단양역 주변을 보여드릴 건데 아무것도 없어요 주변에. 그래서 일단은 뭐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도보 걷는 게 보편적으로 막 40분 거리에서 한 뭐 두세 시간 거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뭐 걷는 건 상관이 없는데 오늘 하루 만에 이제 이동을 하면서 촬영을 하기가 대중교통을 타고 도보를 이용해서 되게 굉장히 타이트할 것 같아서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택시도 이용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한번 저랑 한번 단양을 한번 보러 가시죠. Let's go, let's go.
Don't think I belong here. I'm not from this world. And nobody gets me. Like I'm not from Earth. I feel like an alien. I just don't fit in. But you are like me though. It seems like a sin. Let's go somewhere nobody knows us anymore. I'll be right here. Just say the word and let me know. We could be strangers, but we don't come in danger. Let's go somewhere nobody knows us anymore. Let's go somewhere nobody knows us anymore. Running away now, like we don't
안녕하세요.
have a clue. Leave it behind us. It's just me and you. We feel like we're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I feel nice. I feel nice. I feel nice.